산호초? 근데 저거 나 같은 애들이 가는 게 아니라 거의 다 먹어서 더 이상 먹을 게 없는 애들이 가는 거 아니야? 저기 가면? 언제 감? 네. 나 지금은 뭐든 중이라. 아니, 바로 출발함? 그거 얼마나 걸려? 질문은 내가 할게. <laughs> 뭐해, 템템?
응?
뭐해?
누구야? 플레임?
<laughs> 누구야?
아위.
누구야? 이러고 있네.
아니, 잘 안 들려. 소리가 작아서 안 들렸어. 주인님 왜 안 자요?
아니, 그렇게 저요? 그 서넹이 파티가 도감 한 20개짜리 있는데 간다고 해서 그거 20분 정도 걸린대. 그거 하고 자려고.
20개? 아니, 그건 나도 마려운데?
갈래?
아니, 잠깐만. 나 자야 되는데.
근데 20분 정도 나도 그래서 얼마나 걸렸나 잘 거라고 하니까 20분 정도 걸릴 거래.
진짜 20분이래?
뭐 그렇게 말했는데 모르겠네?
그럼 나도 갈래. 나도 껴도 되나?
뭐 여러 사람 막 구해놨다가 그런 거 보니까 될 듯. 아마 서넹이가 전체 수로 구했거든?
아.
그러면 누가 가도 상관없을 듯?
아, 안녕하세요.
뭘? Hi hi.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기 저 투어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닌데.
여기 자리에 수많은 사람들이 오기로 했거든요.
네네. 근데
갈 때 철 들고 오면 좋은데 거기도 열대어가 많아서 열대어 10마리씩 해야 되잖아.
어? 그러면은 양동이 갖고 올까?
철 많이 들고 올래? 철 아예 10개씩.
양동이 좀 두고 올게.
철 많음? 플레임님?
나도 양동이 한 30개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30개? 30개나 가져가야 돼?
그거 근데 물고기 한 40개 있어.
그렇긴 해. 10마리, 10마리. <laughs>
아, 진짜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맞다, 플레임.
다음에 로하면 언제든지 말해주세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뭐 하루
아빠요?
맞다.
종일 기다려야 돼.
아씨.
아, 왜 이래 늦게 왔어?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괜찮아. 내가 좌표가 거의 20개를 적어놨어. 기다려봐.
와.
지린다.
지금 보는 중.
20개?
어머, 진짜 대박.
여긴가?
너무 멋있어요, 냉대장님.
무슨 색이지?
걸크러쉬 올 것 같아.
아, 그냥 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와, 진짜 멘트 수딘.
네, 너희예요.
전에 배를 너가 운전해.
진심입니다.
너 뒤에 타다 잠드는 거 아니야?
그래, 맞아.
자면 안 돼?
<laughs>
<laughs>
근데 졸음운전하면 큰일 나.
여기다. 아, 찾았다. 나 따라와.
그니까 나 졸음운전
네.
갈게.
제가 무려 4시간 동안이나 찾은 산호입니다.
해볼래, 언니.
와, 4시간?
와. 그러면 그런 소중한 자원을
예.
그니까.
저희에게 공유해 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전 괜찮으니까요.
정말 괜찮은
근데
저 하나도 안 부담스러워요.
거예요?
말이 떨리시는데.
선생님 20분 걸린다며요, 가는데.
아, 아니요, 가는데 20분 안 걸려요. 그러니까 총 합쳐서 캐는 것까지.
20분밖에 안 걸린데, 그러니까
뭐야. 조금밖에.
왜냐면 가는 데는 은근히 가깝더라고요.
선생님 그거 손에 깃발이에요?
아, 따라오세요. 저 초록색이에요.
저기 여행 깃발이에요?
<laughs> 멋있다,
우와!
와,
멋있어.
와!
따라오세요.
여기 야, 여기 리액션
냉랭 투어!
네, 저희 좀만 더 가면 됩니다.
대박. 네.
네.
바다를 좀 많이 건너야 될 거예요.
네.
저 집 뭐야? 선생님!
누구 집이길래?
예?
저기 표지판이 무서워요.
표지판 읽어봐봐, 언니.
왜요? 뭐라고 적혀 있는데요?
뭐라 적혀져 있는데?
대박이야, 절대 이거.
뭐라 적혀있냐면요. 바이든, 트럼프, 윤석열, 이재명, 김연아, 박지성, 손흥민, BTS, 페이커, 유재석, 린가드 집이요.
아,
레전드.
나 저기서 도끼 하나 훔침.
<laughs>
<laughs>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던데? <laughs>
너 담력 좋다.
심지어
너무 소소한 거 아니야?
어?
내 나무 도끼랑 그냥 바꿔치기함.
뭐야, 선생님 없어졌는데?
선생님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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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대장님. 아,
네네.
네.
이쪽이었군요.
아, 네, 저 다 잃었었어요.
선생님 올바른 인도 부탁드려요.
선생님, 자꾸 그러시면 저 탈선해버려요.
예? 버리고 갈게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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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내가 하나쯤은
아, 아니, 잠깐만,
버려.
저희는 문제를 받지 않아요.
오히려 좋아, 스스로.
저희 같은 학생 아닌가요?
오히려 좋아.
저 그러면 바르게 살게요.
얘들아, 플레임 학생 졸업한단다.
저 바르게 살게요.
인사.
아, 수고해.
잘 가.
바르게 살게요. 절대 엇나가지 마.
제가 찬성했네. 빠르다.
아니, 여러분, 잠깐만요.
아니, 근데 템템아, 너 너무, 너무 잘 뺏기는 거 아니야?
저희 이렇게 좀 이동을 <laughs> 많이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저희 조를 짜는 게 좋지 않을까, 확실히.
백컨 해야 돼, 백컨.
올려서
오케이.
그러면은, 자, 다들
느리다.
맞아.
플레임이랑 조하고 싶은 사람.
그만! 하지마! 하지마! 그런 말 하지 마.
아, 근데 그거 알죠? 플레임 오빠는 선생님 옆에 앉는 거 좋아한대요.
아, 선생님 옆에 앉을래?
<laughs> 나 진짜 선생님 옆에 앉는 게 좋아.
맞네. 선생님이랑 짝꿍이다.
선생님 옆에 앉고, 그래.
<laughs> 선생님 옆에 앉는 게 좋아.
부럽다.
다음 다주랑 앉을 사람.
대박.
다주랑 앉을 사람? 아, 여기 꿀통 있어.
<laughs>
꿀통 캐세요, 여러분.
거의 졸면서 가시는데?
네?
여기 꿀통이 있어요.
저 꿀통, 저 꿀통.
여기 섬세로 캐세요.
꿀통 제가 성공.
아!
뭐야,
아! 플레임 지켜! 플레임 지켜!
성공으로.
플레임 지켜.
그거 삼손으로 해야 돼. 안 그러면 벌이 공격해.
아니.
아니 그거를 왜 바로?
아니, 섬손으로 안 했어?
아, 섬손으로 안 했네.
아?
아니, 내가 분명 섬손으로
아이고.
아,
아이, 풀쪽이.
미안해요.
아유.
나도 한번 경험해봐서 알아.
미안하면 미안할 짓 하지 말아야죠.
<laughs> 선생님 너무 엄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마저 나한테 차가우면 난 의지할 사람이 없단 말이야.
제가 분명히 섬세한으로 캐라고 했는데 제 말을 안 아, 괜찮아요.
<laughs> 근데 원래
이해할게요.
맞아요.
캐주
귀등으로도 안 들었어요. 선생님의
삼선 필요하면
죄송해요.
말을.
말하세요.
아, 이해할게요.
진짜 레전드네.
죄송해요.
도구 하나 드릴게요.
춘향아.
그냥 이건 약간 지나가면서 보이면 하면 좋으니까.
선생님, 저희 대청소 날이에요? 왜 빗자루 주세요?
아, 나중에 가다가 이제 또 이런 청소할 게 보이면은 환경 미화를 하면서 갈 거예요.
네.
어머, 완전 대박.
와, 너무 좋아요.
우리 선한 영향력 끼치는구나. 저희 현장학습 좋네요. 이거 진짜 오랜만에 이런 기분 느껴봅니다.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나서
네 생각이 나서
와, 진짜 잘
생각이
생각이
부른다.
나서
나서 그 아니 비슷해.
비가 오는 날엔 나를 찾아와.
나는 나
아니 비가 많이 오네 노래들이.
<laughs>
비다. 확실히 따라오잖아.
다들
우리 힐캠 분들은 좀 약간 진도 약간 벅찬 것 같은데?
아, 좀 느리게 갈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좀 힘들었어?
빨리 가는 중.
힘들었어 말하지 그랬어.
누가 플레임이랑 자리 바꿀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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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안 돼, 그럼 나랑 플레임인데. 누가 해?
탬탬버린, 참고로 난 운전 안 해.
나도 안 해. 나 졸음운전이야. 나 지금 잡혀가면.
운전 안 해?
넌 운전만 해.
계열받네. 그냥 지가 하기 싫은 거잖아.
역시 할 말은 한다.
아니, 탬탬버린, 난 널 강하게 키우고 싶어.
역시 할 말은 한다 템카콜라.
널 강하게 키우고 싶어. 사회에 나가서 지탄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꼰대 같다.
우리들 사이에서는 괜찮아, 이래도.
꼰대다.
자, 저기 보이는 마을은 그냥, 조심하세요.
잠깐만. 이거 새로운 나무다. 어디 갔어?
저.
다시 멈춰줘.
<laughs> 자, 플레임 학생 1초 만에 안 오면 6이에요.
나. 어딨어? 어딨어요, 다들?
예!
플레임 학생 2, 1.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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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 도착했네.
아, 까비.
아, 이걸 도착해?
아니, 까비라니, 아니.
아쉽다. 근데 선생님 캐는 것까지 20분 걸린다 하지 않았어요?
예. 아, 지금 학생들이 한눈 팔았잖아요.
아니,
아, 그런가?
아, 맞네.
저도 자러 가기 전에 20분 걸린다길래 왔는데.
저도.
근데, 자, 그러면 지금 자러 갈 사람, 지금 30개를 채울 수 있는데 자러 갈 사람은 지금 기한수 써볼까요?
다들 자러 가기 전에.
아니요. 잠은 죽어서 잘게요.
아, 그러면 탬탬버린 저 천천히 갈게요.
에?
<laughs> 느려졌다, 느려졌다.
왜요?
무서워.
그래도 이거 짝수라서 덜 외롭네, 배 타는 거.
맞아요. 짝수로 제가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아니,
준비해봤어요.
듯.
현장학습 같은 거 갈 때 짝수 아니라 홀수면 혼자 다녀서 진짜 하면.
근데 플레임님은 상관없잖아요. 어차피 선생님 옆에 앉았는데.
어차피 선생님이랑 가잖아.
맞아.
선생님들 도시락도 막 같이 먹었겠네. 어머니들한테 도시락 많이 받은가?
선생님들이 좋아했어요.
진짜로? 선생님들이 좋아하면 옆에 태우나?
말 안 들으면, 말 제일 안 듣는 학생 태우는 거 아니야?
템템아, 그만해.
아, 왜 미안해요.
아, 근데 버스에서 옆에 타는 거는.
아, 진짜 듣기 좋아, 미친. 와, 진짜 듣기 좋다.
나 딱 알아서 플레임.
너랑 안 놀아.
잘생겨서 선생님이 좋아했구나.
탬탬버린 너랑 안 놀아.
맞네,
아,
너 이제 나 아는 척 하지 마.
맞네.
잘생겨서 옆에 안
싸우지 마세요.
사람 아니야.
다들 똑같아요.
사람 아니야.
그런 뜻이 아니었어.
나 일어날 시간이다.
진짜 거의 다 왔어요.
말벌이 너무 많아.
다주야,
어?
오, 누구
일어나. 너 지금
아,
알람.
자고 있어.
일어났다. 아, 일어났다.
다주 너 알람 이 시간에 맞춰?
나 9시, 10시, 11시 이렇게 맞춰.
이런. 다주 언니 잘 잤어?
와.
Good
<laughs>
Good morning.
morning.
어머니.
야.
와, 쌩쌩해 보인다, 목소리부터.
와, 다주 띵타이쿤 더 하면 되겠다.
와, 진짜 악몽 꿨어.
악몽
무슨 꿈 꿨는데?
마크 17시간 하는 악몽 꿨어.
와, 진짜 소름 끼쳐.
<laughs> 와, 끔찍해.
아니, 이제 일어났으니까 지금부터 하면 되겠다.
와.
타비님, 저
네?
라며.
나 목욕 가야
횃불 하나만.
잠시만요.
돼요.
오케이.
여기요.
예.
플레임이 타비한테 한마디 걸어서 느려졌다! 다들 멈춰!
<laughs>
말 말 걸어서 늦어도 돼.
춘향아, 춘향아 고마워. 나 생각해주는 사람 너밖에 없다. 고맙다.
멀티를 해보도록 해요. 저희 진짜 다 왔어요.
어.
네.
왼쪽에 괴물.
어디?
놀래라.
조심 조심.
저기 바다
지나왔음.
언니 잠 깨서 1시간 더 할 수 있겠다.
심장이에요.
아, 젠장.
아, 둘이 먹으러 거 진짜 개웃기네.
깼어,
<laughs>
와, 우리 한 시간 더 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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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그건 좀.
아니, 다주 언니. 언니 1시간 뒤에 생방 켜야지.
나 방송,
맞지?
언니 낮방이잖아.
응.
낮방에 다주가 올 시간이야, 이제.
야, 다주 언니한테 다 호스팅 넘기고 자면 되겠다.
다들
난 그럼
오케이.
그렇겠다.
다주님 방송 보면서 잠들어야겠다.
나도
나도.
나도.
자야겠다.
혹시 내가 <laughs> 입을 조금 주둥아리를 때리고 싶은데 괜찮을까?
아, 거의 다 왔어요.
<laughs>
괜찮아요.
와, 자연 틴트, 자연 틴트.
진짜 거의 다 왔어. 진짜 거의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laughs>
하얀색 콘크리트가 없다.
싸우니깐요.
나도 하얀색 콘크리트. 저거 하얀색 콘크리트야?
잠시만요, 여러분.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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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시만요.
아, 이거였구나. 나 이거 왜 안 돼?
야, 이거 하얀색 콘크리트 아니야? 테라코타라는데. 이 바보야.
이거 아니네?
아유.
선생님 탬탬버린 이거 하얀색 콘크리트 아닌데 계속 테라코타 캐고 있어요.
템템버린!
아니, 시청자들이 하얀색 하라고
괜찮아요,
도감 아닌데 또 시청자
그래가지고
괜찮아요.
탓이에요?
자, 잠깐만.
탬탬버린님?
아니.
우리 템템 학생 내 옆에 오고 그 다음에 플레임 쓸게요.
아, 내 자리인데.
와, 선생님 좌템템 우플레임 웅장하다.
너무 멋있다.
<laughs> 와, 든든해, 든든해.
난 템포철. 다들 어디 갔지?
뭐야?
다주야, 다 없어졌어.
그리고 선인장 캘 텐데? 안 돼! 내가 플레임 오빠랑
아! 아!
동급이라니!
<laughs> 아니, 너 때문이잖아!
말도 안 돼!
네가 아파가지고, 네가.
말도 안 돼! 인정할 수 없어! 나 자존감 떨어짐.
아니, 어디 갔어, 다들?
여기다, 여기!
선생님, 저 왔어요.
선생님,
왔어, 왔어!
선생님, 저 왔어요. 아, 선생님, 저 자존감 떨어졌어요.
다주가.
저 플레임이랑 같은 급이라니.
<laughs>
아.
아니,
근데 플레임 학생은 언제 어딜 가든 안 빠지네요, 계속.
아니,
그니까 타비 플레임, 탬탬버린 플레임, 다주 플레임, 자꾸 플레임이 어디
선생님,
그 정도면 그냥 플레임이 문제인 것 같아요, 선생님.
껴있잖아. 상해.
다주가 구리 캐고 있길래 혹시 위험할까봐 다주 지켜준 거예요.
아, 뭐야. 지금 지켜준 거 좋아해요, 플레임 학생?
아, 뭔 개소리예요.
<laughs> 아니, 다주가 위험해 보여서.
저 사람 낙오돼 있었어요.
우리 말이 다르네.
근데 다주가 저 때렸어요.
<laughs>
아니, 돈 있나 해서 건드려봤어요.
아, 세상에.
근데 없더라고요.
그냥 엮으니까 바로 화폭이 갈 만한 거.
<laughs>
얼마나 싫었음.
플레임 알았으면 끄덕여.
잠깐만 멈추세요. 멈추세요. 저 이제 진짜 코앞에 산호가 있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은 잠시 도감을 킬게요.
View 이쁜 거 봐라.
이거 잘 보시고 필요한 거를 섬세한 곡괭이랑 가위로 다 캐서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전
오케이.
네.
손목도 없고 곡괭이도 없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옆에서
저도.
저 가위.
캐는 걸 먹죠. 저희가 캐드릴게요.
멋있어.
정말
감사합니다.
갑시다.
감사합니다.
자, 이쪽 앞이에요. 바로 다이빙! 다이빙!
다이빙 다이빙!
여기 앞에 보이죠?
네!
네!
이거예요.
와, 선생님 해녀가 된 기분이에요.
이분은 뭐지라뇨. 저는 캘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에요.
저 혹시 죄송한데 힐링 캠프 분들은 뭐 상점이세요? <laughs> 아니 지금 아니
저한테 섬선 주시면 제가
무서워.
아, 저도 섬선 주시면 제가 캘게요.
캘게요. 아니, 없는데 어떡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먹어이.
뭐야.
뭐야, 누가 시발이라는데?
뭐야?
설마 다주 죽었어?
어?
에?
눌렀나 보다. 내가 볼 때 숨 쉬는 걸로 죽기 직전이라서 그냥 기안서 누른 것 같아.
아, 진심?
아.
와, 진심 개 에바네. 세상 이거 되려나?
아니, 그러면 섬세한 손길 서넹이밖에 없어서 서넹이가 다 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주고 가! 섬손 주고 가!
섬세한 손길 나도 있어, 나도 있어.
그래? 우리 둘이 하자. 우리 둘이 다 캐줄게.
아, 우리 둘이 하자.
걱정 마.
우리 둘이 다 할게.
산호는 그 가위로 해도 되는 건가?
괜찮아, 괜찮아. 다들 쉬고 있어, 쉬고 있어. 먹어, 먹어.
다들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마.
아, 이게.
응.
오!
왜?
뭐야.
플레임 지켜!
아, 좀비, 좀비.
나 숨 쉬어야 돼.
플레임 지켜!
아, 살려줘. 몸이 불 것 같아. <laughs>
<laughs> 맹쌤 지켜! 지켜! 좀비 내가 잡아줄게. 이 자식이 저리 가.
아, 전 이거 챙겨줘야 되는데. 아주 도움 안 되는 거. 간다?
맹 선생님, 저희 900개 캐야 된대요.
에?
<laughs>
15종류 60개씩.
이거, 여기 아니, 그, 섬세, 아, 이게 다주!
아니, 섬세한 다주 섬세한. 근데 산호 개 많은데 이거 될 것 같은데?
왔습니다.
너무 너무 많다.
아, 나 될 것 같은데, 나도? 나 지금 들고 있는 거
산호가 엄청 많아 그냥.
플레임도 그러면 상자에 넣어봐.
많아.
그럼 나 키 설정 좀.
다들 물에서 양송이로 열대어 푸셈.
열대어가 아무 열대어나 10마리인 건가요?
아무거나 잡아도 다 똑같이 열대어로 쳐주던데요?
오.
템템 줄게.
응?
자, 40개.
주세요. 40개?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
너만 믿을게.
응.
여기는 나한테 맡기라고.
네. 오케이. 나만 믿어.
하면 돼.
나 얘들아, 나 배고파.
쿠키 줄까? 이리 와봐. 예.
뭐야, 보라색 아직도 많이 부족하네?
아니야, 보라색 이제 2개만 있으면 돼.
또 이렇게 많이 필요하다고?
나도 등록했어, 지금.
보라색 17개 있어!
지금 보라색 개 많은데?
아, 그럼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다들 올라와.
아, 콧물 나.
가자.
여기.
아, 여러분 죄송해요.
그러면
이게 한 명의 부재로 인해서 곡괭이가 두 개인 바람에.
헤헤헤헤.
아, 다주 언니 거 있는 건가, 이거?
이거 10개씩 10개씩 등록하고 이거 들고 가야 돼.
아, 등록하라고 지금? 오케이.
이거 다주도 해야 돼서.
오케이. 이거 다 줄 거 10개씩 가져가면 되나?
아니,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여기 내가 저기 춘향 언니가 챙겨주고 있.
아, 하고 있어? 이거 다 버리면 되는 거야?
아, 우리는 배 있어.
다 줄 거 다 챙겼어?
아, 다주건 다 챙겼어.
내 셜커에 넣어놨어.
오케이. 그럼 이거 상자 챙겨갈까?
이거 뭐, 운 좋은 사람이 원피스 찾듯이 여기다 냅두고 갈까?
<laughs> 드래곤의 숨결.
가보자. 아, 나 금방 진땀 흘렸네. 이거 사람들이 모았는데 다 못 가져갈까봐? 아니, 이게 생각보다 산호가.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하셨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산호 좀 빡세잖아. 아, 나 진땀 흘렸네.
나도. 카베님 재밌어요?
몬스터가.
네.
<laughs>
재밌는데 조금 졸려요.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네, 플레임 오빠.
12시네.
아이, 오빠 처음이자 마지막인데. 웃어.
나 웃고 있어 지금.
웃어, 웃어.
<laughs> 무서워요.
웃고 있어.
웃어.
<laughs>
웃고 있어.
웃어. 자, 이쪽에 이제 몬스터 짱 많이 나와요.
네. 스켈레톤을 공략해.
저기 사막 가긴 해야 돼. 한 번 더 건너긴 해야겠다, 저쪽으로.
1일차가 복사되는 중. 1일차가 영원히 끝나지 않고 있어.
오히려 좋아. 점례야, 잠들었다.
<laughs> 어, 나였어? <laughs>
<laughs>
점례 왜 코골아?
미안. 난줄 몰랐어.
아이, 힐링해브 회의 때만 들려주는 거잖아, 그거.
<laughs> 어, 미안.
<laughs>
점례 지켜!
아, 지켜.
점례 지켜. <laughs>
5종류 넣어볼게. 길다란 거. 여기 상자에 넣어줄래?
응?
아, 넣어줬지, 거기.
아, 여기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우리 지금 다 했네!
충분. 다 했다.
와, 미쳤다. 와, 대박. 나누자. 다주 언니 것도 여기 나 셜커에 넣어주라, 준영 언니.
그리고 다들 혹시 모르니까 도감 확인해보세요.
좋아요.
끝났어. 아, 다들 수고했어요.
아,
아,
처음이자 마지막
수고.
고마워요.
여행이었어,
플레임.
인도해주셔서.
이거. 아, 나 가본다요.
잘 자.
다주 언니 줘야 돼서 가본다요.
네, 잘 자요.
오케이, 잘가.
안녕.
템템 혹시 부싯돌 하나 있어?
옷이 어딨어?
나 여기. 아니, 주고 혹시 주고 가고 있어?
네. 응.
<laughs>
앞에 떨궜어.
고마워. 나 그리고 야무지게 무료 나눔 했네.
<laughs>
철양동이 뭐 또 캐면 되는 거니까. 인챈트 빌려줄 사람. 빨리 인챈트. 당신만을 기다렸어. 화이트리스트 좀. 화이트리스트 좀.
아 근데 점검이야. 근데 점검이야.
진짜 주기만 가져. 그러면 나중에 다시 와서 할 수 있으니까. 빨리.
플레임.
아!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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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